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팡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지난번에 만나본 신비아파트 트레이딩 카드 세트의 에이알 기능이 업데이트가 돼서 그걸 소개하려고 이렇게 왔어요. 먼저 그 전에 지난번 개봉기에서 무려 삼백 장이나 뽑았는데 카드가 두 장 안 나왔었죠. 그래서 오늘 이백 장을 더 뽑고 시작해보려고 해요. 그럼 빠르게 카드를 뽑아볼게요. 과연 퇴마검과 유화는 나올 것인가? 시작! 어? 유화가 두 번째 봉투 만에 나왔어요. 와, 이제 이걸로 울트라 레어 퇴마검만 나오면 되네요. 멋진 리오니. 어, 근데 이 박스에선 또 진명이 나와버렸네요. 한 박스에 울트라 레어는 진짜 딱 하나만 나오더라고요. 얼른 다 열어보고 다음 박스를 노려볼게요. 귀여운 하리. 이제 두 번째 박스도 열어볼게요. 한 봉투에 반짝이 카드가 하나씩 꼭 들어있죠. 아이쿠, 이번엔 이완이 나왔군요. 으, 총 오백 장이나 뽑았는데 한 장이 안 나와버렸어요. 유화 레어 카드도 처음에 나온 딱 한 장밖에 안 나왔네요. 루루의 팔십칠 가지 카드 전부 뽑기 도전은 이렇게 실패로 끝났지만 풀 죽어 있을 시간이 없죠. 짠! 이 카드들이 에이씨 기능이 들어있는 카드들이랍니다. 그럼 새로 업데이트된 에이씨 기능을 만나볼까요?
일단 요 카드들은 전에 보여드린 대로 고스트 스타가 나오는 카드들이라 생략하고요. 여기는 캐릭터가 튀어나오는 카드들인데요. 먼저 이안.
나는 가은의 기사 이안.
와, 동작과 소리가 다 업데이트되었네요.
내 친구들은 어디 있지? 받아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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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이어 왕의 힘!
뱀파이어의 왕답게 엄청 세 보이는데요.
나는 가은의 기사 이안. 받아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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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이어 왕의 힘!
다음은 진명!
나는 검은 퇴마사 진명. 진명 공격! 움직여라, 검은 원혼들.
정말 딱 악당 같은 비주얼과 공격들이네요.
나는 나는 검은 퇴마사 진명. 진명 공격!
과거 버전 진명도 포즈는 같은데 얼굴과 차림이 조금 깔끔해요.
우리 대결해볼까? 진명 공격! 움직여라, 검은 원혼들.
다음은 각기!
공격!
펄쩍펄쩍 뛰기만 하는데도 좀 무서운데요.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도 무섭고.
공격! 나는 각기.
다음은 리온이에요.
안녕. 난 아이기스의 퇴마사 리온.
안녕 리온아.
깨어나라, 아이기스의 별! 세피르 카드의 힘! 앗!
얼굴이랑 옷, 기술까지 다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안녕. 난 아이기스의 퇴마사 리온. 깨어나라, 아이기스의 별! 세피르 카드의 힘! 앗!
야호!
이번엔 귀여운 하리.
신난다! 귀신 소환!
귀신 승천! 귀신 승천시켰으니까 소원 빌어도 되지? 나의 소원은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의 신비!
예! 장차! 오늘의 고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나와라, 순간 이동의 요술! 야! 샤샤샤샤샤샤샤샤샤 나 잡아봐라! 이야!
마지막은 네비로스예요.
나는 지옥의 삐에로 네비로스. 받아라, 악령의 고개!
와, 네비로스도 되게 귀엽다.
받아라, 악령의 고개!
이번에 만나볼 카드들은 게임이 나오는 카드들인데요.
나는 빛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우사첩 공격! 받아라, 뱀의 이빨!
먼저 우사첩은 전에 만나봤었죠? 뱀이 계속 계속 나오는 카드였고, 다음은 시두스.
나는 매혹의 덫, 시두스.
어? 시두스가 일어났다! 시두스를 터치하면 시두스가 점점 상태가 안 좋아져요. 근데 이거 아무리 귀신이라 해도 좀 너무한 것 같은데요. 루루가 악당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끝은 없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두스야, 미안해. 다음은 인큐버스. 화면을 클릭하면 인큐버스가 점프를 해요. 점수는 동전을 먹어야만 주네요.
아구구구. 다음 카드는 빙의된 스마트폰.
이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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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아. 셋! 셋이라고!
으, 끔찍해. 다음은 폐사장 카드예요. 카드 안에 정말 공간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죠? 아이쿠! 다음은 이드라! 폐사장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어, 그래도 좀 덜 무섭네요. 빙의된 가은이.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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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는 내가 아직도 가은이라 보이니?
으아!
어? 제 게임 방송을 보러 오셨군요.
이번엔 비제이 나은인데요.
아무도 안 들어오셔서 걱정했는데 제가 방송이 처음이라 엄청 긴장되는데요.
저번 리뷰에 전부 네 하는 쪽과 전부 칙 하는 쪽을 해봤으니 이번엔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해볼게요.
응원해주시겠어요? 흥? 여러분 어떠세요? 저 게임 방송 최대한 쉽고 흥미있게 하려고 하는데 재미있으세요? 음? 잠시 휴식하는 차원에서 제가 애교 하나 보여드릴까요? <laughs> 어, 어떡해. 제가 방송이 익숙치 않아서 게임 화면이 꺼져버렸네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에휴. 많이 부족했지만 제 게임 방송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내일도 보러 와주실 거죠?
으아, 이번에도 시드스가 화가 났네요. 다음은 인큐버스 박쥐카드로 하는 게임인데요. 어, 루루가 게임을 진짜 못하네요. 루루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으, 진짜 기둥 한 개를 통과 못하네. 루루팡 친구들 많이 답답하죠? 미안해요. 다음은 오늘 새로 뽑은 유아카드.
도안이를 만나러 갈 수 있도록 날 예쁘게 꾸며줄래?
어머, 아름다워. 우와, 반짝반짝거려. 나 너무 이쁜데? 음, 좋은 향기가 나. 고마워. 난 이제 도안이를 만나러 떠날게.
와, 무서운 반전이 있을까봐 긴장하고 있었는데 훈훈한 카드였네요. 유하야, 데이트 잘해. 이번엔 입질쟁이.
입질쟁이 공격!
열심히 터치하면 색은 바뀌는데 다른 변화는 없는 것 같죠? 슬렌더맨 아빠도 비슷한 느낌이라 조금만 했어요.
나는 사악한 신사 슬렌더맨. 슬렌더맨 공격! 받아라, 어둠의 촉수!
그리고 인큐버스는 장애물 피하는 게임이네요. 이게 진짜 쉬워 보이는데 은근 타이밍 잡기가 어려워요, 친구들. 믿어주세요. 다음은 양갱이.
문 열린 집으로 귀신이 들어온다네. 문 열린 집에 귀신 신발이 놓여 있다네.
문 열린 집으로 귀신이 들어온다네.
나 왜 부른 거지?
어, 양갱이에요, 친구들.
이건 아니야. 찾았다. 자, 너는 아니야.
하... 으아, 나 아니라면서! 이번엔 네비로스예요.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내가 아이들을 풍선에 가두었지. 제한 시간은 십 초. 시간 내에 풍선을 모두 터뜨리면 넌 아이들을 구할 수 있어. 어때? 해볼 텐가?
으아, 열심히 터뜨려야겠어요. 엄마!
나는 탐욕의 포식자 금돼지.
금돼지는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데 다시 깨려는데 삼 탄이 너무 안 깨져서 지난번 영상을 데리고 왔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
무섭진 않지만 손이 너무 아픈 게임이네요. 그리고 발제붑!
나는 탐욕의 대왕 바알제붑.
아까 시두스랑 똑같은 방식인데요. 발제붑한테 너무 미안해지네요. 음. 다음은 우사첩인데 요것도 똑같은 방식이에요.
나는 핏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우사첩아 미안.
나는 악몽의 지배자 인큐버스.
아니, 인큐버스 더 맞아! 아, 무서운 게임보다 이게 더 찜찜한데요. 다음은 네비로스인데요. 어? 새로운 카드네요. 빨간 버튼을 누르니까 네비로스가 걸어나왔어요.
신나게 놀아볼까?
근데 뭐 특별한 기능은 없고 루루가 클릭하는 곳으로 네비로스가 이동하네요. 그리고 각기! 또 네비로스랑 비슷한 기능 같은데 캐릭터가 아니라 각기가 나오네요.
재밌겠는걸.
걷는 거 진짜 다시 봐도 무섭네. 짠! 이걸로 루루와 함께 신비아파트 새 에이씨 카드들을 만나보았어요. 오늘 뽑기는 비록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유아 하나만 나왔지만 그래도 역시 에이씨 카드는 재미있네요. 루루팡 친구들은 어떤 카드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